스마트한 생각들이란 책을 쓴 저자는 성공한 사람들이 행복할까? 행복한 사람이 성공할까? 라고 하는 질문을 던지면서 행복한 사람이 성공할 확률이 높더랍니다. 행복하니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를 하니까 마음과 삶이 행복해지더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가장 행복한 사람은 가장 많이 소유한 사람이 아니라 감사를 깨닫고 감사를 느끼고 또 감사를 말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오늘도 좋은 환경이 내게 다가오기를 기다리지 말고 오늘 나에게 주어진 환경에서 감사를 찾는 그런 신앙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원망이나 불평은요, 길거리 돌멩이 같아요. 원치 않아도 자꾸 눈엔 잘 보입니다. 그러나 감사는 땅에 묻힌 보배처럼 여러분이 자꾸 캐내고 찾아내지 않으면 그 감사의 보화는 눈에 보이지 않는 거예요. 저는 늘 이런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릴 때가 참 많습니다. 인생을 무에서 출발한다면 모두가 감사로 느껴져요. 우리의 마음을 비교점을 제로에다 두면 내가 입고 있는 옷 한 벌이 감사하고 먹고 있는 밥 한 끼가 감사한 거예요. 병원에 가보세요. 수많은 그 환자 속에 살아있는 것이 기적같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어떤 이는 코에 호스를 끼고 신음을 하면서 생명을 연명하고 있고, 어떤 이는 시한부의 인생을 살면서 그 고통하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주고 나오는 내 자신의 모습이 신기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죽은 사람에 비하면 지금 내가 살아있다는 한 가지만으로도 밤새도록 감사를 고백해도 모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시편 50편 23절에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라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도 범사에 감사하라고 했습니다. 감사는 우리 마음의 기쁨과 평안과 행복이 찾아오게 만들어줘요.
여러분, 올해도 벌써 그토록 무덥고 무더위도 덥던 올해 여름이었는데 벌써 가을의 문턱에 날이 추워져요. 결산의 추수감사절을 맞이합니다. 여러분, 살아온 한 해를 감사로 결산하며 드리는 게 추수감사절이에요. 우리 교회는 11월 첫 주에 감사절을 드립니다. 은혜의 회복이 뭡니까? 은혜의 회복은 감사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다윗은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가 무엇을 받을까가 아니라 내가 받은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을 할까라는 말씀을 이 묵상할 때마다 저는 큰 감동을 받습니다. 무엇보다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를 보답하고자 하는 이 감사의 고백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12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깨달은 다윗은 내가 무엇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보답할까를 찾았어요. 은혜를 깨달은 사람은 모든 것이 감사가 됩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이 감사하고, 오늘 예배드리고 있는 이 시간이 감사하고, 살아서 호흡하고 있는 것이 감사한 것입니다. 다윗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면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음을 깨닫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은혜를 내가 무엇을 가지고 보답을 할까라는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14절에 구원의 잔을 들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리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은혜를 보답하고 싶은 그 다윗의 감사의 고백의 시입니다. 여러분, 자녀의 효도가 뭡니까? 부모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며 보답하고자 하는 마음이 그게 효도예요. 지난번에 다 큰 자식인데 연세가 많은 부모한테 막 덤벼들면서 성질을 내면서 나에게 물려준 유산이 뭐가 있느냐?
나에게 유학을 보내줬느냐? 아니, 유학 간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어? 집을 사줬느냐? 아, 이러면서 부모를 그냥 노인네를 쥐잡듯 하면서 막 덤벼드는데, 그러면서 구박을 하는 걸 보고 참 마음이 굉장히 무거웠어요. 은혜를 모르는 자일수록 이런 모습이에요. 여러분, 부모님이 계시기에 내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우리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성숙한 자녀예요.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숙한 신앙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보답하며 살고자 하는 마음, 그게 성숙함이에요. 보답이 뭐예요? 내가 무엇을 얻을까, 무엇을 받을까가 아니라 내가 무엇을 드릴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는 게, 이게 보답이에요. 진정한 은혜를 아는 자는 받을 것이 아니라 드릴 것을 먼저 찾는 겁니다. 오늘 다윗이 그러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고 무엇으로 보답을 할까? 구원의 잔을 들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리라고 했어요. 그러면서 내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서원했던 지난날의 것을 갚겠노라는 고백을 합니다. 오늘 14절 본문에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소원을 하나님께 갚으리라 소원한 것을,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지난날 고백했던 소원들, 내가 너무 어렵고 힘들고 어찌할 바를 몰라서 하나님 나를 도와주면 내가 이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했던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절규했던 그때의 마음의 소원들이 있습니다. 다윗은 이런 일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의 보답으로 소원한 것을 갚겠다고 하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한나가 그러했습니다. 성경에 입다의 소원이 그러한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께 약속한 소원을 드리겠다고 하는 고백인 거예요. 이것은 은혜 받은 자의 모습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록펠러가 있습니다. 그 록펠러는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서 세계적인 부자가 된 사람이에요. 그는 31살 때 100만 불의 순이익을 얻었고 43살에 미국에서 제일 큰 회사를 소유했습니다. 그리고 10년 후에 억만장자가 되어서 세계 제1의 부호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알로페시아라는 병에 걸렸습니다. 이 병은 머리카락이 다 빠지는 거예요. 그리고 눈썹이 다 빠지면서 온몸이 점점 말라 죽어가는 병입니다. 의사는 1년을 넘기기 어렵다는 진단을 내렸습니다. 록펠러는 어려울 때에 그토록 하나님께 서원했던 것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리고 그는 서원한 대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 거예요. 록펠러는 어렸을 때 하나님께 서원했던 것을 생각하고 그날 밤에 자신의 삶을 드리기로 눈물로 재헌신해하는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서원한 대로 그런 일생 동안에 4,928개의 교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세운 명문대학이 24개 대학입니다. 여러분, 컬럼비아 대학 같은 아이비리그 명문대학이 그게 록펠러가 세운 학교예요. 그는 의사의 진단과는 상관없이 98세까지 건강하게 살다가 하나님의 나라에 갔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세요. 엄청난 부를 누리면서도 겸손했고 신앙이 믿음이 변질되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지켰습니다. 그 까닭은 어머니가 물려준 신앙의 유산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런 말년에 어머니를 기념해서 저 뉴욕 맨하탄 허드슨 강변에 Riverside Church라고 하는 저 강변 교회를 지었던 거죠. 엄청난. 저 교회는 22층의 높이입니다. 지금도 22층의 종탑에서는 낮 12시가 되면 저기서 종이 울려요. 그리고 전에 제가 그 교회에서 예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예배 때 차혜정이라고 하는 한국 사람이 오르간을 연주하고 있었어요. 이 성전의 봉헌식을 하던 날 기자가 록펠러에게 인터뷰를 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엄청난 거부가 될 수가 있었습니까? 저의 어머니는 가난했습니다. 그러나 어려서부터 신앙으로 살도록 나를 서원했고 또 신앙을 유산으로 주셨습니다. 나는 그것을 지켰습니다. 제가 8살 때 교회를 어머니와 함께 가는데 20센트를 손에 쥐면서 그때부터 철저하게 세 가지를 교육했습니다.
11조는 하나님의 것이다. 내가 쓰지 말고 반드시 하나님께 드려라. 또 하나는 너는 언제나 앞자리에 앉아서 예배를 드리며 주일을 거룩하게 성수하라. 그 다음에는 목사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라. 내 인격이 성숙해진다. 이 세 가지를 유언으로 남겼다는 거예요. 어머니가 물려준 신앙의 유산으로 내가 이렇게 축복을 받았노라고 그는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오늘 하나님께 소원한 것을 반드시 내가 갚으리라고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보답하는 그 감사의 고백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성숙한 신앙이 뭡니까? 은혜를 보답하며 사는 게 성숙한 신앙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세요. 여러분, 은혜를 망각하고 삽니까? 내가 풍요하니까? 아니에요. 어렵기 때문에? 아니에요. 오늘 우리의 신앙을 다시 보답하며 살고자 하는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은요, 부모가 자식에게 기대하는 것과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여 기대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이게 자식이 부모를 섬기는 것이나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나 같은 원리인 거예요. 또 하나, 다윗은 따라합시다. 역경 중에, 그 역경의 시련 중에도 구원의 은혜를 감사로 고백하는 걸 보게 됩니다. 오늘 13절을 우리가 읽겠습니다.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라. 내가 내게 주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꼬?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라. 여러분, 다윗이 지금 뭐가 잘되고 풍성하고 흥해서 하는 고백이 아니에요. 역경 중에 드리는 감사의 고백이에요. 그래서 오늘 8절에 보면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여기에 세 가지가 나와요. 건지셨다는 말씀이. 이 건지셨다는 말은 뭐예요? 내가 도저히 일어날 수 없을 때, 내가 빠져서 살아날 수 없을 때, 자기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환경에서 하나님이 나를 끌어내어 구원해 줬다는 고백이에요.
사망에서 건져주시고 눈물의 골짜기에서 건져주시고 넘어질 때에 나를 건져주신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이 드린 감사는 좋은 환경이 아니에요. 뭐가 잘 됐기 때문에 그런 환경에서의 감사가 아니에요. 사망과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면서도 여러분 절망과 좌절에서 죽음의 위협을 느끼면서도 드려진 감사라고 하는 거예요. 환난과 시험 속에서 드린 감사입니다. 고난 속에서도 도저히 드릴 수 없는 현실에서 드려진 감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 여러분의 환경이 때로는 도저히 감사가 나올 수 없는, 이해가 되지 않는 절망과 시련과 고난을 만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많이 부르는 찬송가 중에서 549장이 있습니다. 저도 이 찬송을 참 좋아해요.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이 찬송시를 지은 분이 여러분 잘 아는 슈몰크 목사님 아닙니까? 어느 날 슈몰크 목사 내외가 먼 지역의 심방을 마치고 집에 돌아와 보니까 목조 건물이었던 사택이 불이 나서 다 타버렸어요. 슈몰크 목사님 내외는 집을 보던 어린 아들 형제가 있었는데 이름을 불러도 아무 반응이 없어요. 불길한 생각이 들어서 타다 남은 잿더미를 들춰보았더니 거기에 어린 두 형제가 서로 부둥켜 안고 불 속에서 타 죽었어요. 슈몰크 목사님은 새카맣게 타버린 두 아들의 시신을 앞에 놓고 무릎을 꿇고 막 몸부림을 치면서 우는 거예요. 아무것도 어떤 것도 붙잡을 수도 찾을 수도 없는. 여러분, 자식이 죽으면 부모의 가슴에 묻는다는 거야. 여러분, 부모가 죽으면 기억으로 끝나지만 자식은 부모의 가슴에 묻히는 거예요. 그때에 몸부림을 치며 울고 있는데 희미하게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그 고난의 모습이 보이면서 주님의 피가 흐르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너를 위해서 이렇게 죽었단다.
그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위로와 그때 주시는 그 십자가의 주님을 바라보면서 지은 찬송가 가사의 시가 549장이에요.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간 주님 주인도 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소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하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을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자기 자식의 시신 앞에서 떠올랐던 그 시를 쓴 거예요. 이게 오늘 549장의 찬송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여러분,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환경에서 원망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 그 환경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의 주님을 바라보며 인생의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 맡긴다고 하는 이런 고백, 여러분, 이것은 저 천국에 대한 부활의 소망, 구원의 확신이 없이는 할 수 없는 고백 아닙니까? 우리는 시편을 읽으면서 구구절절히 발견하는 두 가지가 뭡니까? 어려움과 시련, 사망의 골짜기를 지나면서도 사방을 둘러 두리번거리지 않고 하나님께 무릎을 꿇으며 하나님께 매달리며 기도하는 기도의 모습이 보이고, 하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를 고백하는 게 시편의 모습 아닙니까? 구구절절의 기도와 감사의 고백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좋은 조건에서가 아닙니다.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라고 하는 이 고백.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애굽에서 구원받은 것을 감사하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세 가지 구원이 있습니다. 하나는 영혼의 구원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때 여러분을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셨습니다. 마귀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지옥 갈 영혼이 천국 백성이 되었습니다. 또 하나는 정신적 구원이에요. 근심에 있는 자를 평안으로 만들어주시고, 절망에서 소망을 주시고, 억압에서 불안에서 낙심에서 두려움에서 자유와 진리가 해방을 주신 거예요. 또 하나는 육체적 구원입니다. 질병에서 우리를 건져주십니다. 실패에서 회복시켜 주시고 무너진 삶에서 우리를 일으켜 주시는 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은 전인적인 구원입니다. 영혼만 구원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정신도 육체도 삶의 현장 모든 영역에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전인적 구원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오늘 다윗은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성도들 구원받은 은혜를 찬송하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성숙한 신앙의 은혜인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 감사를 회복하고 기도를 드려도 감사를 찾으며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어둠과 절망과 좌절의 어둠의 그늘이 사라지고 여러분의 앞에 밝은 빛이 비춰올 것입니다. 또 하나, 다윗은 이 죽음 앞에서 감사하리라는 3차원의 고백을 드리는 거예요. 오늘 15절의 본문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귀중한 것이다. 하나님 보시기에. 믿음의 사람들만이 드릴 수 있는 이 죽음 앞에서 드리는 3차원의 감사. 누구나 죽음 앞에 서면 약해져요. 죽음이 끝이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죽음은 가장 무서운 강적입니다. 죽음 앞에 여러분 강한 자 없습니다. 그런데 죽음이 눈앞에 다가오는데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죽음에서 설레이며 저 영원한 하늘나라를 바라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 8절 보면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을 지켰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해서 하나님이 의의 면류관을 예비해 놓고 저 천국에서 기다리고 계시는데, 나만이 아니라 여러분이 믿음을 지키고 살면 여러분도 이와 같은 면류관을 준다고 고백을 합니다. 죽음 앞에서 설레이는 이 3차원의 신앙의 모습입니다. 모세가 그랬습니다. 신명기 34장 7절에 120세에 죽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는 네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죽을 때까지 눈이 흐리지 않았습니다. 이는 육신의 눈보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앙의 눈이 끝까지 어둡지 않은 겁니다. 또 하나는 죽을 때까지 기력이 쇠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 떠날 때까지 육체의 기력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앙의 에너지가, 믿음의 기쁨과 승리가 쇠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모세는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과거에도 현재에도 미래에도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고 했어요. 또한 모세는 하나님을 직접 대면한 자라고 했습니다. 다윗은 15절에 경건한 자들의 죽음, 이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라. 경건한 자가 누굽니까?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이에요. 신앙으로 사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사람들의 죽음은 끝까지 그 죽음이 은혜요, 축복이요, 소망이라는 사실이에요. 올해도 벌써 결산하는 추수감사절이 돌아옵니다. 우린 11월 첫 주에 모두가 매년마다 추수감사절을 지내요. 우린 감사절을 앞두고 한 주간 동안 전 성도가 감사의 특별 새벽기도회를 드립니다. 여러분만이 아니에요. 자녀들까지 나와서 새벽을 깨우십시오. 그리고 감사를 매일같이 고백하며 드리시기 바랍니다. 놀라운 은혜를, 놀라운 경험을, 놀라운 축복의 통로를 깨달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는 따라합시다. 축복의 통로다. 그렇습니다. 진정한 감사는 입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고 마음으로만 하는 것도 아닙니다. 입술로 고백하고 마음에 깨달은 감사를 행동으로 옮길 때 그것이 진정한 감사요, 축복의 열매가 되는 거예요. 보답한다. 내가 무엇으로 보답하랴? 보답한다는 것은 행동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행동으로 보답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한 주간 특별 새벽 기도에 달려나오십시오. 감사의 기도를 많이 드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며 여러분의 기도를 금향로에 담아 하나님의 보좌에 다 올려서 응답을 누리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리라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믿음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께서 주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꼬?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저희들 이제 은혜를 보답하며 사는 성숙함을 주옵소서. 구원받은 것을 감사하고 이제껏 살아가고 있음을 감사하고 하나님 오늘도 예배드리고 있음을 감사하게 하시고 보답하며 사는 신앙의 삶으로 우리의 앞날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